야, 너 아직 저런 옷 입고 다니니? 푸앗, 되게 웃기다, 네 옷. 내 옷이 뭐 어때서 네 옷은 뭐고. 얘들이잖아. 나가야겠어. 헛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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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둘. 응, 어디 갔지, 얘들이? 방금까지 있었는데. 얘들이. 저기 있다. 얘들아, 너희들 왜 싸우니? 선생님이 해결해 줄게. 너희 둘의 소감을 말해. 갑자기 5학년 언니가 이렇게 말했다. 그 뭐지? 이 노란머리 친구가 어떤 머리였지? 무슨 색 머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친구한테 옷이 왜 그러냐고 놀려가지고 기분이 나쁜 것 같아요. 쟤한테 사과하라고 해요.